사람이 동물과 다른 것은 강자가 약자에게 관용을 베풀고 희생을 하기 위해 하는 점이 동물과 다른 거야. 이 세상은 돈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땀과 피로 이루어진 거야. 우리가 밥을 먹고 물고기를, 생선을 먹기 위해서는 농부의 수고와 또 어부의 땀이 필요한 거야. 군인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, 그리고 선생님은 학생들을 위해서, 그리고 의사는 환자들을 위해서 살아왔어. 그래서 우리의 세상이 이렇게 살아지는 거지. 힘이 센 나라는 힘이 약한 나라를 도와줬어. 그래서 이 세상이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었던 거야. 그런데 그게 그런 관용과 희생이, 땀과 피가 없어진다면, 그 모든 것이 다 돈으로 계산되고 보상받는다면 이 세상은 동물의 세상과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거야. 오히려 동물들은 본능이 있어. 그래서 자식을 낳고 부모가 자식을 키우지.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부모가, 부모의 희생과 수고가 그것을, 그 수고를 감당하기가 싫은 거야. 그래서 자녀를 낳지도 않고 자녀를 키우지도 않지. 그래서 이제 어쩌면 사람은 동물보다도 못하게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. 이런 동물보다 못한 나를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. 예수님이 피 흘려서 나를 위해 희생하신 거지. 그리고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야. 죽어야지 살 수 있다고. 아득바득 살려고 하면 오히려 죽게 된다고.
우리가 사는 방법, 내가 사는 방법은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방법 외에는 없어.